자, 오늘 먹을 음식은 단백질이 풍부한 계란이랑 그 다음에 같이 먹을 우유입니다. 자, 일단 먼저 계란 옷부터 벗길게요. 오, 씨발. 자, 이렇게 다 벗겼고요. 자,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존나 퍽퍽하다, 씨발. 아. 어, 씨발, 존나 느끼해. 다음 계란. 아니, 이거 뭐야, 이거. 어, 좆됐다. 아니, 계란 불량품이야, 씨발, 이거 뭐야. 어? 좆됐다. 이거 분리되는데요? 분리되는데, 이렇게? 이거 어떻게 까, 이거? 어, 좆됐다. 아, 무슨 계란 이렇게 좆같은 게 다 있냐, 이거? 이야, 너무. 자, 일단 제일 맛없는 노린자부터. 아, 존나 퍽퍽해. 어, 씨발.
자, 흰자. 아니, 좀 부드럽게 만들어주면 안 되나? 아, 씨, 맛이 없어. 참고로 단백질이 풍부하니까 많이 드세요, 이런 거. 음. 자, 오늘의 계란 먹방 끝. 야, 근데 야, 나는 왜, 왜 <clears throat> 안 생기는 거야? 복근이. 단백질 이렇게 많이 먹는데. 아니, 안 생겨. 음. 아, 아, 씨.